어, 시낭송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혈원의 죽음, 이승하 시인님의 시를 안성문인협회 김창배님이 낭송하시겠습니다.
혈연의 죽음. 이승하. 숨 비로소 멎어야 한 생의 문은 우주 공간을 향해 열리는 것입니다. 대문 밖은 여전히 신열에 들떠 땅과 하늘이 함께 경련하고 있습니다. 이모님, 평면의 삶을 살아오신 미혼의 그대, 이제는 달과 무별을 슬하에 두시어 더 이상 고통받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울음 감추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이십사 년간의 가슴 오림 순간에 멎어 이제는 생명 있는 것들에 대한 연민의 정도, 생명 있는 것들에 대한 적개심도 없이 자연스럽게 자연 속에서 자연인으로 돌아가 모든 결박된 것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 없습니다. 막내 이모님, 당신은 순식간에 썩고 말 테지만 저는 살아서 천천히 천천히 썩어갈 것입니다. 세계의 법칙에 따라, 생명의 법칙에 따라 이 지구와 저 우주도 시간의 바퀴 아래 깔리고 있는데 저 앞으로 얼마를 더 헤매어야 닫혀진 세계의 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열려진 세계의 끝을 찾을 수 있을까요? 고통이 끝난 당신의 죽음 앞에 축복의 시 한 편 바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은 어, 오월의 신부와 신랑에게 하종우님, 안성문인협.
오월의 신부와 신랑에게 이승하. 웃음 터뜨리는 밤나무의 꽃들, 두 사람 위에 냄새 한껏 풍기네. 풀잎들 한낮에 푸르름 되어가고 풀벌레들 한밤에 짝을 찾아 소리 지르네.
산천초목 모두 모두 씻은 얼굴로 하늘 향해 깨금말을 하고 땅속 깊이 깊이 뿌리내리는 지금은 해가 빗살을 쏘아 보내는 오월이네. 가장 아름다운 그대, 오월의 신부와 신랑이. 신랑은 신부 향해 고개 숙이고 신부는 신랑에게 손을 내밀어라. 그대들 손잡고 걸어가는 그 길이 순탄치 않다고 말할 수 있어. 먼 길이라고 돌아갈 수 있어. 폭풍 불면 길문득 끊어지고 눈보라치면 길은 보이지 않을 것이다. 오월의 신랑이여, 길 끊어지면 아내를 들쳐업고 품어맞으며 가라. 영원한 신부여, 길 보이지 않으면 땀편 구축하고 눈보라 뚫고서 가라. 함께 가지. 세상의 가시밭길 죄다 평평해지고 머나먼 사막에는 비가 쏟아지리라. 가장 빛나는 그대 오월의 신부와 신랑이, 덧없는 이 세상을 그대들이 나서서 황홀하게 하라. 큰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라.
지금 음, 낭송하시는 시들은 모두 우리 어, 이승하 시인님께서 직접 골라주셨습니다. 아마 올해 신부와 신랑에게 하신 말씀 당신 사모님께도 이렇게 하고 계신가요? 실천하고 계신가요? <laughs> 아, 다음은 어, 국어 시간 농아학교에서 김순나님 낭송하시겠습니다.
국어시간 농아학교에서 이승하, 낭송 김순란. 출석부를 펼치면 너희들의 이름은 거부되어 있다. 머뭇거리며 다가오는 눈동자들. 창문 밖에는 한방눈이 내리고 허리 꺾인 꿈들이 옹기종기 떨고 있는 교실의 뒷벽. 아는 것이 힘. 국어사랑, 나라사랑 모두 고개를 들고 여기를 봐요. 아, 에, 이, 오, 우 따라해 보세요. 창문의 밖의 눈은 소리 없이 내리고 너희들 숱한 외침은 묻히고 있다. 깊은 성실, 사랑. 작은 아픔들이 쌓이고 쌓여 침묵이 커다란 벽이 되고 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이 사진 보시죠? 자, 이 사진은 타임즈에 실린 어, 잊을 수 없는 사진, 올해 잊을 수 없는 사진입니다. 보세요. 지금 어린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 이것을 어, 제가 어, 손현숙님과 함께 어, 한 분은 영어로, 한 분은 어, 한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efore this image, 이승하.
이 사진 앞에서 이승하.
Towards people offering prayers before a meal.
식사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교인을 향한,
Towards sins against rights of human beings.
인류의 죄에서 눈 돌린 죄악을 향한,
Towards men's crimes of this century.
인류의 금세기 죄악을 향한,
Towards men living in clover.
인류의 호의호식을 향한,
Towards human hatred.
인간의 증오심을 향한,
Towards all of us.
우리들을 향한,
Towards myself.
나를 향한.
A picture of a Somalian child touching ground on five parts of body.
소말리아 한 어린이의 오태, 오체투지의 예가
Put myself into the deep freeze.
나를 얼어붙게 했다.
After vomiting in a residential alley, on my way home, past midnight, drunk.
자정 넘어 취한 채 귀가하다 주택가 골목길에서 음식물을 게운.
I bumped into an image opening the time.
내가 우연히 펼친 타임즈의 사진.
What have I done before this innocent dark life?
이 까만 생명 앞에서 나는 도대체 무엇을? 이 까만 생명 앞에서 나는 도대체 무엇을?
What have I done before this innocent dark life?
감사합니다.
우리 이승하 시인님의 따뜻한 마음이 이거, 이 사진 하나 보고 정말로 많이 가슴이 아프셨던 모양이죠. 네, 저희는 이 가슴을 어, 서양 사람들한테도 우리 이승하님의 마음을 알리고 싶어서 이 시를 제가 택해서 네, 한 이렇게 K 모양을 했어요. 이건 한국 사람들만의 필링이라 그럴까요? K라고 쓰셨어요. 코리아의 K인가? 선생님 맞아요? 어쨌든 간에 K라고 썼으니까 외국 나가셔도 선생님 시를 외국에 한번 다 퍼뜨려 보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한번 아, 이거를 선생님이 미리 주셨어요. 이거를 영어로 번역한 거를. 근데 제가 조금 고쳐봤습니다. K라는 모양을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근데 영어로 들으니까 그것도 또 새로운 맛이죠? 네. 우리 이승하 선생님. 네. 이제 국제적으로 이름을 떨치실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승하 시인님께서 골라주신 조병화 시인의 시를 낭송하시겠습니다. 어, 사랑하며 배우며 가르치며 안성문협의 서경범님이 낭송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며 배우며 가르치며 조병화. 사랑하며 배우며 가르치며 서로 잠시 비바람 심한 이 거센 세월을 서로 잠시 비켜서 쉬어가기 위하여 외로움, 즐거움, 그리움 서로 주고받으며 살아가 옵니다. 살아가면서 사람이 서로를 갖고 싶을 정도로 사무치게 짙어지면 서로 괴로워지니 서로 갖고 싶은 마음 애달프게 쓸쓸해지면 마음 아파도 그저 빙그레 웃으시오. 사랑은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서로 살아가면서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사랑이 외로워지면 질투하는 마음으로 어두워지고 질투하는 마음이 고이거든 마음 공허하더라도 숨어서 혼자 울으시오. 사랑은 질투가 아니기 때문에. 아, 살아가면서 서로가 한없이 사랑이 뜨거워지면 서로 소유하고 싶은 마음, 질투하는 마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잠시도 견디기 어려운 마음 어찌 생기지 아니하리오만 사랑은 그런 것이 아니고 한없이 곱고 뜨거운 그리움이어서 그리움만큼 그리움으로 숨어서 우는 일이 옵니다. 감사합니다.
조병화 시인님은 이렇게 사랑을 그리움으로 숨어서 우는 일로 하시는가 봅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은 어, 어머님에게 드리는 선물, 박명숙님, 안성문협의 박명숙님께서 낭송하시겠습니다.
어머님에게 드리는 선물, 조병화. 어머님, 어머님이 제게 주신 은혜는 무량하오나 어머님에게 드리는 저의 선물은 너무나 작습니다. 남이 탐내는 돈도 없고 남이 부러워하는 권력도 없고 남이 자랑하는 명성도 없고 남이 누리는 명예도 없으나 그저 남에게 해가 되지 않는 인생을 살아오며 빛이 없는 맑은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 맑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남에게 끌리지 않고 남에게 굴하지 않고 남에게 신세지는 일 없이 자유롭게 살면서 어머님의 그 약속대로 어머님이 내리신 그 이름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어머님이 내리신 그 이름은 때묻지 않게 살아오면서 어머님에게 드릴 그 선물을 이곳까지 간직해 왔습니다. 아, 그 선물, 어머님의 은혜에 너무나 작고 작고 부끄러우나 어머님의 빛으로 따뜻한 그 이름, 그 이름 조병화, 순결한 당신의 아들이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는 아, 손현숙님과 제가 조병화 시인님의 어, 또 다른 하나의 그 베스트셀러 남남. 조병화 시인님의 베스트셀러라 그러면 어, 제오 시집 사랑이 가기 전에를 들을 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두 번째로 많이 팔렸던 그 시집이 이 남남입니다. 그 중에서 서른두 번째 남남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trangers thirty-two, 조병화.
남남 삼십이 조병화.
When winter goes, spring would come back to revive the grass.
겨울이 가면 풀은 다시 봄을 만나지만
But men cannot revive the days gone by.
한 번 보낸 세월 사람은 다시 만나질 못한다.
The stars twinkle.
The sun and moon eternal.
별은 총총, 해와 달은 무궁.
The earth, a speck of dust in the space. Life, dewdrops in a little patch of grass.
우주의 먼지처럼 떠있는 지구, 작은 풀밭에 이슬 같은 목숨.
Buried in life. The words of yours and mine.
목숨에 묻힌 너와 나의 언어.
The words of yours and mine are silence.
너와 나의 언어는 침묵.
When the silence dries up, comes the separation.
침묵이 마르면 작별이 온다.
It's living the silence.
그 침묵을 사는 거다.
It's living the case.
그 사연을 사는 거다.
It's living the warmth.
그 따사로움을 사는 거다.
It's living the pain.
그 아픔을 사는 거다.
It's living the gratitude.
그 감사를 사는 거다.
It's living the clotting.
그 엉김을 사는 거다.
It's living the secret.
그 비밀을 사는 거다.
When winter goes, spring comes back to tree leaves.
겨울이 가면 봄은 다시 나뭇잎을 만나지만
But man cannot recover the words given away.
한 번 보낸 말, 사람은 다시 만나질 못한다. 한 번 보낸 말, 사람은 다시 만나지 못한다.
But man cannot recover the words given away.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승하 시인님께서 여러분한테 큰 선물을 하시겠답니다. 생전 해보시지 않은 일인데요. 이승하 시인님께서 어, 우리들에게 노래를 들려주시겠답니다. 첫 번째 곡은 이별의 노래입니다.
사장님 노래를 뭐 즐겨 불렀던 적도 없었고, 어? 아, 그, 아, 정말 고민, 고민, 고민 하다가 마지못하여, 어, 제가 어디 가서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디, 어디, 어디 가서 노래를 이렇게 한 곡 좀 뽑고 하는 그런 설사 술을 몇 잔 마시더라도 노래는 부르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노래 부르지 않았어요. 뭐 좀 적어오게 됐습니다. 이거 내가 가, 가사를, 가사를, 어, 어, 예, 예. 아, 이걸 어떻게 하나. 음.
어떻게 하나 고민 고민. 시간도 많이 됐고. <laughs> 참나요. 근데 그 제가 어떤 노래를 부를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어, 박목월의 시, 예, 이별의 노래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뭐 기러기 울어 얘는 하늘 구만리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그죠? 다들 잘, 너무 잘 아시는 곡이에요. 그,
이별의 노래.
하, 그, 근데 그, 그, 뭐, 뭐 노래는 그냥 <laughs> 가지고 이, 이 이제 일화가, 일화가, 어, 어, 몇 프로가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그 박목월 시인의 아드님이 박동규 서울대 어, 그 심상 만드시는 그 박동규 교수님인 건 다 아시죠? 근데 이제 그 문인들이 뭐 한국 시인협회 어디 놀러를 가면 박동규 씨가 딱 있으면 이 노래를 사람들이 불러요. 박동규 씨 놀리는 거죠. 아버지가 어찌하여 이 노래를 쓰게 되었는지 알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그리고 그 아드님도 알고 있어요. 어? 이 박목월 시인이 정말 그 연애를 해가지고, 어, 아예 이제 소문에 의하면 제주도에 가서 살림을 차렸다, 이거죠. 살림을 차려가지고 참 그 젊은 아가씨랑 이렇게 아예 음, 모든 걸 다 팽개치고 나의 뭐 시인으로서의 명성 모든 걸 다 팽개치고 그냥 가가지고 이렇게 그냥 어, 바닷가 뭔가 이렇게 조그마한 집에서 그냥 이렇게 또 그 젊은 어, 뭐 제자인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어, 사모님이 부인이 야 그 소문을 듣고 찾아갔대죠. 아마 그냥 이 겨울을 따뜻하게 나시라고 내복을 사가지고 그것도 두 사람 걸 사가지고 가는 바람에 그만 야 이래서 내가 안 되지 하면서 어, 이, 이, 이렇게 올라 상경하면서 어, 눈물을 머금고 눈물을 흘리면서 쓴 시가 그런 노래다. 그래서 어, 그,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씌워지게 되었다는 그런 뭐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어, 이제 불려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그 노래를 누가 부르면 박동규 씨는 얼굴이 시뻘개지면서 뛰쳐나간대요. 이, 이, 이렇게 아버지의 얽힌 뭐 그런 저런 걸 또 사람들이 나 놀리는구나 하면서 그런 이, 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뭐 노래 어떻게. 근데 이 혹시나 이 노래를 아시면 같이 부르고 같이 같이 부르고 그렇지 않으면 딴 노래 부르고. 자, 일단 제가 한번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니까, 우, 네, 쭉 같이 불러요. 아시겠습니까? 네, 시작하겠습니다. 기러기 울어에는 하늘 구만리 바람이 불어 가을은 깊었네. 아, 아, 너도 가고 나도 가야지. 아, 정말.
야, 여러분 앵콜 하시면 하나 더 하실 거예요. 앵콜.
자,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이게, 이게, 이게 무슨, 무슨 창피야. 어, 어, 무슨 노래 부를까? 나는 그대의 빈틈이 있었다면 사랑했을 것이다. 사랑했을 것이다. 어둠은 내려앉는데 음, 그대 들려줄 한 줄 시도 못 쓰고 차가운 안개비 안개비만 내린다. 꽃잎을처럼 사각거리는 가슴 저미는 그리움 쌓이고 세상이 온통 시들었어도 깊고 고요한 그대 품에서 잠들었으면 잠시라도 잠들었으면. 아, 이거, 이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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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제목이 하나 있는데요. 아, 이거, 이거 가서 그러면 어머니, 어머니 십팔 번, 어머니 십팔 번. 어머니가 돌아가신 어머니가 이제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췌장암으로. 췌장암으로 돌아가실 줄이야 누가 알겠습니까? 이제, 이제 뭔가 좀 이제 살만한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됐는데, 그만. 그래서 어머니가 늘상 이렇게 이제 그, 뭐 드라마, 아, 이렇게 들어 보시고 불렀던 그 노래였어요. 이 노래는 아마 잘, 이미자 노래인데 잘 사람들이 몰라요. 뭐 이미자의 노래 중에 유명한 게 많은데 이 노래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머니가 늘 이렇게 흥얼흥얼, 흥얼흥얼 이렇게 부르시던 그 노래가 아, 제가 아주 기억이 나가지고 불러보겠습니다. 이제 리사이틀, 리사이틀. <laughs> 이승호 리사이틀. 아, 정말.
쓰라린 마음의 상처가 비바람 되어 갈 길 막을 줄 알면서도 끝내는 맺지 못한 사랑인 것을 운명이라고 돌리기엔 너무나 서, 서러워. 머나먼 남쪽 하늘에 별이 뜨는 밤에 아름답게 아름답게 사랑의 꽃을 피우리.
이승하 시인님의 어머니가 즐겨 부르시던 그리운 남쪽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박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서 오늘 이승하 작가의 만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가시기 전에 우리 모두 요 바깥, 요 바깥에 나가서 단체 사진을 다 같이 한번 찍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분 더 빠지지 마시고.